오늘 할 요리는 수육입니다. 소금을 좀 뿌려주세요.
그냥 다, 다 하면 돼.
이 이런 밑간을 해줍니다. <laughs> 웃기지 좀 마라.
어, 뭐.
일반 수육이랑 좀 다르게 되게 촉촉한 걸 할 거예요.
양파를 잘라 넣고 마늘도.
네, 마늘도 잘라놓고 이거 월계수잎.
어, 월계수. 고깃집 아저씨가 준 거.
예, 보통 다 줘. 그 정육점 가서 월계수잎 좀 주세요 하면 요즘에는 다 기본적으로 줍니다.
응.
오늘은 약간 찌는 형태로 되게 촉촉하게 하려고.
오,
사실 원래는 쌈장이 아니라 된장 넣어야 되는데 이렇게 놀러 오면은 사실 집에서 하면 다 준비를 할 수 있지만 놀러 왔을 때 모든 걸 준비하기가 어렵잖아요. 그쵸? 맞아요. 쌈장에는 좀 단맛이 있으니까 좀 유의해서 한 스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얼마나 넣어야 되나요?
크게 한 스푼 넣었어요.
근데 고기가 두 덩이나 되는데? 이렇게 큰 거?
아, 이거는 뭐 맛을 넣는다라기보다 좀 약간 잡내 제거. 근데 고기가 오늘 싱싱해 보여서 사실 싱싱한 고기들은 잡내가 거의 안 나요.
응.
그래서 괜찮아요. 어, 안 그래도 우리가 지금 한, 넣은 향신료만 해도 월계수도 들어가고 마늘도 들어가고 했기 때문에 아마 잡내는 안 나지 않을까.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놓고 약 사십 분간 조리하면 됩니다.
어, 사십 분? 음.
이따 공개하도록. 고기가 엄청 컸는데 거의 한 사십 퍼센트는 줄어버려요.
아, 그래?
예, 단면이 깔끔하게 다 익었죠?
짠. 우와, 신기해.
깜짝 놀라지 마래, 맛있어가.
<laughs>
짜장면이 왜 살찐 줄 알아? 기름이 진짜 많이 들어가거든.
아, 아, 정말?
우리 머릿수가 지금 일곱 개거든요. 볶아주면 돼요.
이게 다 녹아요? 녹아야 돼요?
어, 이렇게 볶, 볶이는 느낌이 꼭 있어야 돼.
오, 냄새가 좋다.
그리고 여기 있는 그 기름만 써서 이제 슬슬 재료들을 볶.
오, 춘장 볶다가 남은 기름으로 지금 파를, 어, 이건 뭐 튀기는 수준인데?
음, 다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. 그, 그, 그거는 놔두면 될 것 같아.
지금 고기에 소금을 뿌렸어요.
하고, 이제 고기 투하.
고기.
아, 만약에 반반 할 수도 있으니까. 딱히 지금 저을 게 없거든요. 얘로. 불맛. 아, 어, 어.
진짜 간짜장.
아, 맛있겠다.
잔 세 개.
완성!